안동의 음식이 전국적으로 유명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,
그 집 음식 참 맛있네. 저 정말 광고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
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는 이거.
안동의 음식이 전국적으로 유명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전부 제사 음식이에요. 안동찜닭, 그 다음에 헛제삿밥, 제사 후에 먹는 비빔밥, 안동 국수도 있고. 어느 집이 좋다 이렇게 하면은 그 집은 좋아하고 딴 집은 찜닭집이 쫙 모여서 30집이 있는데 어느 집 이러면은 하니까 구시장 내에 찜닭 집들 다 좋아요. 기본적으로 차이가 뭐냐면은 그 옛날에 그 제사 지낼 때 어차피 그 깨끗한 닭을 올리는데 다른 지역에는 그냥 올리는데 우리 안동집은 칼집을 많이 냈어요. 칼집을 많이 내가지고 양념이 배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감자도 넣고 뭐 했는데 당면이 들어간 거는 최근에 상품화되고 난 뒤에 그거 했는 거고 해가지고 우리 어릴 때도 그거 하나 먹으려고 일찍 자꾸 제사 시간에 안 깨우면 못 먹으니까 막 어머니한테 막 항의도 하고 이랬는데, 그거 하면은 오랜만에 보리밥 먹다가 쌀밥을 먹게 되고 고기도 먹게 되고 하는 그런 거지. 안동에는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한 맛집들이 참 많습니다. 너무너무 많은데 오셔가지고 하루만 계시지 말고 한 이틀 계시면서 두루두루 고택에 주무시면서 그리고 종택에 주무시면서 안동의 맛을 입으로 느끼고 안동의 정신, 가르침을 가슴에 담아가십시오. 네.